아, 이게 그 제가 사정이 안 돼가지고 그 이거 방금 불린 거예요. 방금 물로 이렇게 불려가지고 보관을 해놨거든요. 애들이 그 mealworm 같은 경우에 살아있는 그 일반 mealworm은 저기 하기 편한데, 취급하기 편한데 이 슈퍼 mealworm은 취급하기가 힘들어요. 그래가지고 안 먹을 거야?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냉동을 해놓고 하면은 좋습니다. 예, 그냥 주기도 편하고, 건조 mealworm은 조금 그렇고, 예, 근데 건조 mealworm 사가지고 뭐 불려줘도 돼요. 예. 안 먹나? 니 안 먹나? <laughs> 안 먹나? 이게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개구리도 사람이랑 마찬가지로 나이를 들면 들수록 이 잘 안 먹거든요. 이 섭식을 잘 안 합니다. 그래서 그 점은 조금 주의를 해주셔야 돼요. 안 먹고? 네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아니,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또 원래 일광욕은 짬이 안 돼요. 그러니까 지금 상태는 괜찮은데 햇빛, 진짜 햇빛 보이시죠? 햇빛을 직방으로 쬐면은 거의, 어, 말라 죽습니다. 예, 이 개구리들은 뭐 아시겠지만. 그래서 여기 시원하거든요, 지금 물이. 지금 탈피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렇게 껍질이 좀 있는데, 탈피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발색도 좋고 이렇게 시원하이 시원하이 맛 좋지? 시원하이 이렇게 냅둬가지고 좀 움직이게끔 해주시고 좀 먹이도 좀 먹이시고 하셔가지고, 지금 매미 소리가 제 목소리 절반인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. 시원하이. 오늘은 좀 많이 덥지도 않고, 예. 아, 그리고 이거는 요즘 제 반려식물이거든요. 이거, 아, 이, 이름을 안 정해놨는데 제 반려식물이에요. 예, 수박입니다. <laughs> 이게 수박, 아예 껍질 있었는데 어디 갔지? 근데 껍질, 수박이, 이게 두 개 다 수박이고, 얘는 이제 모르겠어요. 얘는 그냥 지가 알아서 난 것 같은데, 제가 또 이제 농업 쪽, 어이구, 야, 씨. 뭐하노? 니 뭐하노? 니 뭐하노? 새끼고. 보셨죠? 이게 애들이 상상을 초월한다니까. 내가 아는 그런 그 기술의 이 능력이 상당히 뛰어납니다. 이 애들이 자꾸 탈출 본능이 있기 때문에 항상 좀 조심하셔야 돼요.
이 친구들의 마음을 좀 알죠. 이제 뭐 얼마나 답답하겠어요. 솔직히 갇혀 살고 자기들이 살던 그 자연에서, 얘는 자연, 그러니까 얘는 자연을 모르지. 왜냐면은 그 더블유 개체가 아니라 와일드 <laughs> 더블유씨 개체가 아니라 얘는 십이 개체, 그러니까 그 captive bred라고 어 인공 번식된 <laughs> 야 인공 번식된 애라서 얘는 모르는데, 어쨌든 뭐 자연에서 있었던 그런 거랑은 좀 비교가 좀 많이 되기 때문에 뭐 그쵸. 알았어, 알았어. 뭐 어디 갈라고 니 니, 니 어디 갈라고, 어디 갈라고 자꾸 어디 갈라고. 자. <laughs> 씨, 잘 어울린다잉? 어디 갈라고. 야, 야, 그 밖에 나가 떨어져 죽을라고 임마. 위험해. 제가 좀 애들을 좀 강하게 키우는 편이라, 예, 좀 항상 이렇게 도전 정신, 사람이 도전 정신을 가져야 돼요, 여러분들. 특히 청년이 꿈의 의식을 갖고 도전 정신을 가지고 두렵더라도 한번 시도해보고 그런 좀 삶을 살아야 되는데, 너무 이런 편협된 생각과 이런 거에 갇혀가지고 틀에 박혀 살면 안 됩니다. 항상 남들과 다른 생각으로, 남들과 다른 <laughs> 남들과 다른 생각으로 <laughs> 너 남들과 다른 생각으로 지금 너 그러고 있는 거지. 이렇게 보면은 진짜, 이렇게 보면은 티 안 나지 않아요? 그냥 딱 왔다가 그냥 뭐 있어. 근데 되게 너무 자연스럽잖아. 그래가지고 티가 전혀 안 나는데? 이 뭐 딱 되게 자연스러운데? 그죠? 이런 풀 사이사이에 있는 이 개구리란, 그죠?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. 뭐 하려고? 네 밥이나 먹어라. 맘마나 먹어. 그 이상한 데 가지 말고. 아니, 이상한 데 가지 말고 맘마나 먹어. <laughs> 아이고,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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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큰일이요, 저거. 도릉이가 지금 저희 집에서 거의 육 년? 육 년 가까이 됐는데, 오 년? 네, 오 년에서 육 년 사이, 육 년 가까이 됐는데, 뭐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뚜룽이가 이제 거의 뭐 가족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뭐 그냥 사실 이렇게 풀어놔도 상관없어요. 근데 문제는 이제 이런 막 구석이나 뭐 이런 데 들어갔다가 다치거나 아니면은 이제 바퀴벌레나 있을 수도 있잖아요. 예. 바퀴벌레나 이런 거 왜 어디 갈라고 어디 갈라고 바퀴벌레나 막 이런 거 주워 먹고 그러면은 안 되니까 그래서 그런 건데. 저, 저 자꾸 어디 갈라 그러나. 네. 맘 하나 먹어. 이게 가끔씩은 여러분들도 이제 키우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가끔씩은 그 저기를 해주셔야 돼요. 저기 뭐냐 그 생먹이를 좀 주셔야 돼요. 이렇게 좀 이런 거 말고, 예, 생먹이를 살아있는 금붕어나 이런 거 주셔도 되거든요. 그런 걸 좀 주셔야 돼. 너무 너무 팩맨푸드만 주시지 마시고 좀 자야, 좀 야생의 그 본능을 좀 깨워줄 필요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좀 해주셔야 돼, 여러분들. 예. 시원하나? 저는 뭐 보통 원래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애들 오늘 목욕시키는 날이라 목욕 이렇게 시켜놓고 그냥 좀 돌아다니게, 그러니까 이런데 이런데 말고 돌아다니게 해놓은 다음에 그냥 풀어놓으면 돼요. 뭐 다른 뭐 다른 거 할 필요 없고 그냥 이렇게 풀어놓고 뭐 그냥 책도 좀 보고, 예, 좀 이렇게 생각이 좀 잠겨 있고, 예, 뭐 약간 악플 같은 거 좀 생각해보고 <laughs> 그런, 그런 좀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예. 시원하지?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십 분 넘, 어떤 분이 영상 십 분 넘기지 말라 그래가지고 좀 <laughs> 또 작게 또 해야 돼요. 또 이게 여러분들의 그 의견을 항상 반영하는 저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, 아니 십 분 넘기면 지루하다 그래가지고 뭐 한 팔 분 내로 끊으라 그래가지고, 예, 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뭐 하라면 해야죠 뭐, 그죠? <laughs> 아, 뭐 하라면 해야지 뭐, 뭐 제가 뭐 의아합니까? 그래서 이거 저기 밀원물인데 괜찮습니다. 예. 이 썩은 물이 아니라 이 밀원 불려가지고 나온 그 유기물 덩어리의 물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을 거예요. 자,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어, 팔 분 내로 끊으라 그랬는데 구 분까지 했네.